22번. 자, 요 놈은 그냥 외워서 푸는 거야. Hyperbolic sine의 역함수를 찾으라고 하는 건 지금 누굴 찾으라는 거냐면 arc hyperbolic sine x를 찾으라는 것인데 요 놈은 ln x 더하기 루트 x제곱 더하기 1이라서 일단 정답은 바로 3번이 되는 거지만 이렇게 영상을 끝내게 되면 지금 20초 만에 끝나는 거니까 유도를 한 번만 해볼게. 그러면 y는 hyperbolic sine x의 역함수를 찾기 위해서 우리 역함수를 찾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x랑 y의 자리를 바꾸는 거야. 근데 hyperbolic sine x가 2분의 2의 x 빼기 2의 마이너스 x승이니까 자, 요 상태를 만들어 놓고 x랑 y의 자리를 바꾸게 되면 x는 2의 2의 y 빼기 2의 마이너스 y가 되는데 여기서 양변에다가 2를 한 번씩 곱하고 양변에다가 2의 y승을 한 번씩 더 곱하게 되면 식을 정리를 하잖아. 그럼 어떤 모양이 나오게 되냐면 2의 2y승 빼기 1은 2x 2의 y승이 되어서 우변에 있는 식을 좌변으로 넘겨주면 2의 2y 빼기 2x 2의 y승 빼기 1은 0이 돼. 그럼 여기서 2의 y승을 잠깐 t라는 문자로 둔다면 요 놈은 t제곱 마이너스 2xt 마이너스 1은 0이라는 2차 방정식이 되어서 근의 공식 중에서도 짝수 공식을 이용해서 이 t값을 찾아보게 되면 t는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니까 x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x제곱 플러스 1이 돼. 근데 t는 처음에 2의 y승이었으니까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게 되면 지수함수는 언제나 양수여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마이너스를 치워주고 그러면 y는 ln을 씌움으로써 ln x 플러스 루트 x제곱 플러스 1이라고 쓰게 되면 요 놈이 arc hyperbolic sine x가 되는 거지. 어쨌거나 정답은 3번이고 이거 외워서 푸는 거야.